안녕하세요, 케니입니다. SJU 학생의 숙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. 9일날이 숙제에서 또 맞았다고 틀린 거를 해버리는 부분이 있었나 보군요. 보도록 하죠. 17분 정도 걸렸다. 알겠습니다. 이거 근데 오늘 올라간 건가? 영상이? 뭔가 속도가 굉장히 늦는데 어제 거는 안 늦죠? 볼게요. 뭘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걸 보겠습니다. 속도가 너무 늦어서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지금 또 뭐야? 여기에서 변화가 없는데 3분 9초에서 결과표가 나왔는데 또 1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요. 왜 그랬을까? 모르겠습니다. 이런 거 봐야 돼요. C가 없네요, 저기. 뭔가 이상한 걸 캐치하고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까?
I want to study
Close.
out.
이걸 지금 못했잖아.
I want to study.
Close.
그럼 school이라는 거를 못 쓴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것도 줘야겠지? 볼게요, 좀. 7일자. 최근에 업데이트 된 게 있긴 한데 하나를 열어볼까요? 03에 10일자로 열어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를 할 건데 좀 쓰기 문제를 좀 편성을 해야 될 것 같죠. 학교를 못 쓰는 거잖아요. 철자를. 또 뭘 모르죠?
스터디를 모르는 거잖아요. 그럼 이것도 쓸 줄 알아야죠. 저게 뭐냐면은
I went to study.
맞출 생각 없는 건데 약간 그렇긴 한데 그러면은 줘야지. 어쩔 수 없죠 뭐. 그래, 더 해봐야죠. 왔다 하잖아요. 그러니까 문제를 안 보는 거예요. 그냥 갔다와 왔다를 구분할 수 있는 거잖아요. 한국어 실력이. 근데 갔다가 go면은 왔다는 go가 아닐 텐데 went가 아닐 텐데 문제를 보고 나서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어요. 그냥. 이거는 제가 고쳐주려고 참 노력을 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문제를 안 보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왔다 하잖아요. 그러면 이것도 줄게요. Came이죠. 그냥 틀리려고 틀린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걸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틀리네. 1에 68인데 가다와 오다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그러니까 구분을 안 한 거예요. 할 수 있어. 있는데 안 해요. 구분을. 애초에 이걸 문제를 봤을 때 문제를 안 봐요. 그냥 안 봐. 자기가 봤다고 착각해. 말을 해줘도 달라지지가 않더라고요. 계속 말을 해줬는데. 읽지도 않죠. 읽을 생각도 없죠. 그냥 말을 안 해야겠다.
I'm willing to play game. I'm willing to play game.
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수 없어요. 그 누구도. 말을 할 생각이 없는데 그냥 하는 척을 하네요.
말을 해줘야겠다. 안 할 수가 없네.
I willing to play game.
이건 이렇게 말을 하면 그 누구도 알아들을 수가 없죠. 할 마음이 없어요. 그냥 없어. 할 마음이.
I willing to play game.
누가 알아들어요, 이거를?
I
But.
뭘 배우다 배웠다 배워지.
여기 또 시간이 엄청 가고 있죠. 7분 56. 아까 한 40쯤에 시작했을 텐데 또 시간이 세월아 네월아 가고 있어요. 여기에서. 무슨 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봐봐요. 여기까지 왔잖아. 8분 22초잖아요. 그죠? 이걸 봤단 말이에요. 22초면은 대략 한 45초 동안 뭘 하고 있었을까? 뭘 하고 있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도대체. 왜 이런 시간이 걸리는 거지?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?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모르겠어요. 이걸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.
저걸 저렇게 시간을 끌어서 갔다 왔는데 how often을 쓰기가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, 저거. 소리 나는 대로 뭐 나는 것도 아니고 이게. 근데 답을 45초 동안 생각하고 맞췄단 얘기잖아요. 찾아보고 했을 수도 있잖아. 난 이게 의심이 너무 가서 이런 게 좀 있어요. 중간중간에. 모르겠네. 그걸 어떻게 내가 판단을 해야 될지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 네.